안녕하십니까. 기다리고 기다리던 훈민영어 시사영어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힘이 나게 하는 음식과 같습니다. 오늘은 최근 인도와 캐나다의 관계가 급냉각하게 된 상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뭐 그렇게 중요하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천연자원이 거의 없기 때문에 수출을 해야 합니다. 수출을 잘 하려면 국제정세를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캐나다에서 시크교 지도자가 암살되었습니다. 시크교가 뭐냐 하면 십육 세기 인도의 서북지역 펀잡 지방에서 생겨난 종교로 이슬람교와 힌두교가 혼합되어 있는 종교입니다. 그 특징은 절대 평등을 무한히 강조합니다. 카스트 제도까지도 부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는 당연히 시크 교도의 분리 독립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유월 캐나다 국적 시크교 지도자가 캐나다에서 피살당하자 캐나다는 인도를 지목해서 비난합니다. 인도 또한 자신의 소행이 아니라면서 캐나다를 비방합니다. 캐나다가 시크교를 두둔하고 인도를 비방하는 것은 다가오는 총선에서 시크교의 영향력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와 관련된 문장을 공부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들어보시겠습니다.
Canadian intelligence agencies had been investigating credible allegations that agents of the government of India carried out the killing of Sikh Canadian separatist leader.
캐나다 정보기관은 인도 정부 요원이 캐나다인 시크교도 분리주의 지도자의 암살을 저질렀다는 신빙성 있는 혐의를 조사하고 있었다. Intelligence Agency 하면 정보기관, Investigate 하면 조사하다, Allegation 하면 혐의, Agent 하면 요원, Carry out 실행하다. 여기서는 암살을 실행했는 것을 의미합니다. Sikh, 시크교 신도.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Canadian intelligence agencies had been investigating credible allegations that agents of the government of India carried out the killing of Sikh Canadian separatist leader.
다음 문장입니다.
India has strongly denied Canada's claim, calling it absurd and motivated.
같이 보시겠습니다. 인도는 캐나다의 주장을 강하게 부정하고 그것은 말도 안 되고 조작된 것이라고 합니다. Deny 하면 부인하다, 부정하다. Claim 하면 주장. 여기서는 denied Canada's claim. 캐나다의 주장을 부인했다 이런 말입니다. Absurd 하면 불합리한, 말도 안 되는. Motivated 정치적으로 의도된 이런 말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India has strongly denied Canada's claim, calling it absurd and motivated.
마지막 문장입니다.
What has surprised critics is that Trudeau made the allegations public before the police investigation was completed.
같이 보시겠습니다. 평론가들을 놀라게 한 것은 트뤼도 총리가 경찰 조사가 완료되기도 전에 혐의들을 공표했다는 것입니다. Critic 하면 평론가, make public 공표하다, 발표하다, 혐의를 발표했다 이런 말입니다. Make the allegations public 이렇게 말입니다. Was completed 완료되다. 여기서는 경찰 조사가 완료되기 전에 이런 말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What has surprised critics is that Trudeau made the allegations public before the police investigation was completed.
예, 수고하셨습니다. 국제사회가 자국의 이익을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인도는 소수종교의 분리 독립을 반대하고 캐나다는 총선에서 승리해야 하고 그리고 미국은 중국을 압박하기 위해 인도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데 캐나다와의 관계도 중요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국제관계를 잘 파악해서 대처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